둘, 셋. 여러분, 제철 행복 챙길 준비 되셨나요?
제철 행복 챙길 준비 되셨나요? <laughs>
김신지 작가님의 5번째 책인데요.
여섯 번째.
6번째 책이라고 합니다. <laughs> 다시 할까요? <laughs> 6월에 그거를 이제 처방을 해줄 거야.
5월에.
5월에 처방해준다고 합니다.
다시 할까?
안녕하세요. 작업책방씀의 5월 첫 번째 책방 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요즘 날씨가 너무 미쳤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외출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바로 저희의 근황을 말씀드리면 5월 작가의 책상 전시가 딱 이 계절에 알맞는 책으로 꾸려봤습니다. 바로 김신지 작가님의 신간 제철 행복이라는 에세이로 전시를 좀 꾸며봤는데요. 절기 박사를 넘어서 절기 광인! 정말 아름답고 알차고
난 그 숲 해설사들이 숲 같이 소풍하면서 막 여긴 이게 있고 저게 있고 막 알려주잖아요. 거의 그 책상에다가 그 수준으로 24절기에 대한 어,
네. 정보를 이렇게 정확히 전달하는. 근데 되게 작가님만의 아기자기한 절기 숙제 같은 인증이 또 있어서 책을 읽으면서 이 전시를 보면 너무 그 행복이 좀 두 배가 될 것 같고, 약간 저희 사회 시간에 어렸을 때 선생님이 만들어준 자료처럼 꽃이름 알아보기 이런 우드락 같은 것도 있어서 그냥 보면 진짜 마음이 좀 행복해져요.
음, 네네. 오래 머물기에 되게 좋은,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읽으면서 또 참여도 해보면서 즐길 수 있는 전시라서.
맞아요. 전시가 진행되는 한 달 동안 김신지 작가님이 저희 책방에 상주를 또 하시죠. 무려 2번이나 해주시는데요. 5월 11일 토요일 2시부터 4시까지, 그리고 5월 25일 토요일에도 2시부터 4시까지 둘째, 넷째 주 토요일마다 작가님이 씀에 오시니까 그때 또 와주시면은 이제 작가님이랑 또 제철 안부도 나누고 <laughs> 책도 사인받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5월 11일에는 상주 이후에 저희가 망원 한강공원으로 소풍을 작가님이랑 같이 가는데, 이건 또 올리자마자 바로 마감이 돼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두 번째 상주하시는 날에도 열어볼 수 있으면 저희가 한번 마련해 볼까 합니다.
네. 맞아요. 작가님.
반응이 조금 더 있으면.
무조건 있을 것 같고, 저희가 또 이제 맥주도 함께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네네.
네, 맥주와 책 포함.
그래서 되게 5월의 멋진 주말 오후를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한 번 더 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그 신지님의 신간 제철 행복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볼까요?
네. 얘기를 해볼게요. 네. 둘, 셋. 여러분, 제철 행복 챙길 준비 되셨나요?
제철 행복 챙길 준비 되셨나요?
<laughs> 약간 페스티벌에서 가수가 무대에서 이렇게 외치듯이 Say ho 하듯이 제철 행복 이런 느낌으로.
준비되셨나요?
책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굉장히 두껍고 진짜 두툼한 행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읽고 있는 중인데요. 24절기를 이렇게 공부할 수 있을까? 공부하시면서 쓴 것 같은 거예요.
참고 자료를 정말 많이 보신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절기가 우리 농부들이 농사를 지을 때 되게 유용하게 <laughs>
네, 네. 저 피하고 있어요? 저 말 흐르고 있어? 어떡해, 나 너무 세게 외쳤나봐. 어떡해, 휴지 좀 갖다 줘. 저는 이 책을 아직 읽고 있는 중인데 저희가 날씨나 계절을 뭔가 이런 기상캐스터 분의 이런 정보를 통해서만 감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작가님이 정말 착실하게 절기에 대한 정확한 역사, 구체적인 정보들, 이런 일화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서 행복으로 연결시키니까 너무 구체적이고 분명한 행복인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히 감정을 쫓는, 행복한 기분을 쫓자는 그런 책이 아니라 이거 되게 유용한 실용서 같은 느낌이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공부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고 작가님 쓰시면서.
좀 총망라한 느낌의 책.
진짜. 그러니까 제철 백과사전 같은 거예요. 작가님의 어떤 일상을 담은 에세이라기보다는 매일매일을 좀 기분 좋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 이상의 어떤 내공이 있다. 제철에 대한.
좀 집에서 축축 처지는 분들이 계시면 지금 이 절기의 글을 읽고 바로 밖으로 나가서 그걸 할 수 있는 거.
맞아.
좀 의욕을 생기게 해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사람이 잘 즐겨서 아 부지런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밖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책.
맞아, 맞아. 그게 아니야.
그리고 모두가 자기의 절기가 있잖아요.
들어요.
내가 태어난 절기?
근데 그거 생각조차 못했어. 그런 개념을.
그러니까 별자리처럼 절기도 모두가 갖고 있는 건 거야. 그러니까 절기가 우리가 딱 해당 그 날짜라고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절기와 이 절기 사이가 모두 다 그 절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절기 주간인 거죠.
예, 예. 그래서 내가 혜은은 며칠 태어났죠?
저는 7월 16일인데 그럼 소서 주간에 태어난 거예요. 작은 비가 내리는.
응, 응. 그래서 혜은의 절기는 소서.
네.
저는 1월 3일이라서 그때가 동지 거의 끝나갈 즈음이거든요. 저는 동지 주간에 태어났으니까 저의 절기는 동지인 거죠. 그래서 신지님이 사인을 해주실 때 생일이 언제인지, 근데 양력이어야 돼요.
네. 저희가 양력이래요, 여러분.
저희 양력. 우리 다 음력인데 왠지 알아?
음력인 줄 알았죠?
옛날 거라서.
그래, 옛날 거라고 그렇게 음력으로만 치르니까.
옛날 어른들 다 생일 <laughs> 음력으로 하시는 것처럼 양력이었던 거죠.
근데 아니었던 거야, 절기는.
그래서 양력 생일을 물어본 다음에 그거에 맞는 나의 절기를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약간 절기 축하 멘트처럼 이렇게.
네, 당신은 어떠어떠한 동지에 태어난 사람 이렇게.
저희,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것도 처음 알게 되는 거지. 아, 내가 태어난 날은 이 절기 주간이구나.
맞아요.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너무 뭔가 의미 있게 느껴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또 주셨어요, 작가님이.
뭐예요?
자기 절기부터 읽으라고.
아, 진짜?
이게 사실 처음부터 꼭 읽어야 하는 책은 아니고 절기별로 즐겨야 될 것들이 나와 있는 책이니까 내 절기를 먼저 읽으면 그리고 기다려지는 거야.
아, 그렇지. 오. 아. 좀 친숙해지겠구나, 이 절기가.
그러니까 생일 하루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주간에 요즘 생일 주간도 하잖아요.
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절기 주간을 같이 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내 생일에는 저는 이제 팥죽을 먹는 날이니까 팥죽을 꼭 먹어야지.
좋네.
<laughs> 쌤에 오시면 24절기 그림 책에 들어있는 삽화가 다 붙어 있거든요.
맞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그게 어떤 절기인지랑 날짜도 써있기 때문에 보시고 아, 내 절기가 이거구나, 내 생일이 이 절기 주간이구나, 그거 찍어 가시면 네, 그럼 좋을 거, 포카처럼 좋을 것 같습니다.
절기 카드처럼. 포카처럼. 그럼 저희가 한 달 동안 읽은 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못 읽었어요.
<laughs> 키어런 세티아의 Life is Hard 라는 책입니다. 바로 앞에 제철 행복을 즐기자 해놓고 제가 읽은 책은 Life is hard.
이게 진짜야.
이 책은 제가 올해 초에 산 책이에요. 올해 초에 사고 되게 느리게 읽어나가고 있는 책인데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시련들에 대한 철학의 위로가 이 책의 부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표지 보시면 이렇게 작은 새에 자기 몸체만한 돌덩이가 매달려 있는 그림이 있어가지고 홀린 듯 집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제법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고 이렇게 사는 삶에 만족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 인생은 고통이 디폴트구나 이런 생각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계속 이어지고 있던 주간에 이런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그냥 살아야 되나 이런,
그렇게 힘들었어?
그러니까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 그냥 고통이 디폴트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살아있는 것 자체가. 그러면 근데 이런 마음으로 그냥 사는 게 인생일까? 이런 질문을 연초에 하곤 했는데 그때 이 책을 보면서 아, 그럼 내가 새로운 관점, 내가 몰랐던 관점이 분명 세상에 존재할 텐데 그런 시선으로 삶을 대하면 이렇게 수시로 좀 찾아오는 회의감이나 무력감이 좀 나아지려나? 그런 의문을 좀 해소하고 싶은 마음에 읽었어요. 근데 정확히 도움이 됐습니다. 이 책이. 그래서 이 책의 어떤 핵심은 <laughs> 행복을 고집하는 <laughs> 대신에 그러니까 결국 지금 내가 속한 있는 그대로의 현실, 세상을 직시하는 것이 잘 사는 방법 중에 하나이다.
네?
너무 행복을 쫓으려고 하지 말고.
아, 행복을 고집하지 말고.
<laughs> 어떡해요?
제철 행복을 찾지 말고.
아, 제철 행복은 찾아야 되는데 그렇게 근데 제철 행복은 구체적이고 분명한 행복이잖아. 근데 막연히 내 삶은 총체적인 내 삶이 행복해져야 돼 반드시. 근데 이런 마음을 갖고 삶을 대하면 무조건 꺾인다는 거죠. 삶은 그렇게 굴러가지 않으니까. 근데 저는 제법 삶의 이면을 그래도 마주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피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책을 읽고 나니까 그 철학이 주는 굉장히 단호하고 분명한 말들이 좀 저를 깨트리는 게 있었어요. 예컨대 서문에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laughs> 행복은 일종의 기분, 감정으로 주관적인 상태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굉장히 본인 스스로는 거짓된 삶을 살면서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좋은 삶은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나쁜 삶을 살아도 그 사람 자체는 행복을 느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쫓아야 되는 것은 행복한 것 그 자체는 아니다. 그 삶을 이루는 건 감정이나 기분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삶을 구성하는 것들을 제대로 이제 인시하면서 사회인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기 삶에 닥친 어떤 고통이나 외로움이나 좌절을 솔직하게 마주하면 그것이 타인으로 향한 관심으로 이어질 때 총체의 삶이 나아진다. 이런 얘기를 계속 계속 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철학을 통한 성찰이 단지 내 개인의 인간성만 깊이 있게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삶을 생각할 수 있게끔 나아주는 것이 철학이 나아가야 할 요즘 시대의 방향이다라고 말해주는 게 저한테 조금 도움이 되고 필요한 이야기 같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 책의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총 7개 챕터인데 순서대로 질병, 외로움, 상실의 슬픔, 그리고 실패, 불공정, 부조리, 희망 이렇게 구성돼요. 이게 이제 전부 인생을 괴롭게 하는 것들인데 모든 목차의 얘기들이 단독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끝날 때마다 질병은 외로움을 부르고 외로움은 상실의 슬픔을 야기하고 슬픈 상황은 인생의 패배감을 안겨주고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어떤 희망을 가져야 하고 이런 어떤 고통의 이야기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되게 어렵게 안 느껴지고 물 흐르듯이 흘러가고 다양한 이런 고통 속에서도 내 삶에 남아있는 가치를 어떻게 추구해야 하는지 그거를 철학의 개념으로 잘 설명을 해줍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철학 약간 맹신주의보다도 그러니까 철학이 뻔한 진리가 아니라 한계가 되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성찰해야 하는지 이제 얘기를 해주는데, 사실 한 번 읽고 이걸 내가 나 이제 다 체득했어 이런 마음이 들기는 어렵고, 뭔가 살면서 아까 제가 말한 그 연초의 마음처럼 뭔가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릴 때마다 한 번씩 읽으면서 마음을 다스리기에 좋은 책이지 않나. 그래서 뭔가 한 해의 한 중반쯤 흘렀을 때 읽고서 또 다시 또 남은 하반기를 보낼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추천을 하고 싶었어요.
음. 이수연 작가의 어쩌다 보니 가구를 팝니다. 입니다. 가구 영업팀의 신입인 곰사원.
어. 아, 곰이야, 주인이.
곰사원의 이야기예요. 6개월이나 됐는데 아직 하나도 못 판 거야.
음. 아, 영업사원인데.
네, 근데 가구가 되게 고급 가구여가지고 몇백만 원에서부터 몇천만 원까지 하는 고가의 가구를 신입사원이 팔기는 어렵잖아요.
음. 아, 그쵸.
근데 그게 꼭 그 영업 실적이 나의 쓸모처럼 느껴지는 구간을 지나고 있어요.
아, 음,
곰사원이. 스트레스가 많은 거죠. 어쨌든 그런 부담이.
그쵸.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거야, 곰사원이.
아,
꿈을 맨날 꾸는데 꿈에 어떤 집이 나와요.
음,
되게 허름한 집이.
음,
근데 그 집에서도 가구 그 잡지 카탈로그 같은 거 이것 좀 보시겠어요?
어, 어, 어.
아무도 없는데 10kg짜리 가방 들고 꿈에서도 응, 속상해.
아, 어머, 속상한데요?
그리고 막, 여기는 인테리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막 조금 낡은 집이어가지고, 뭐 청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꿈에서도 자기가 그걸 하니까 잘 때도 제대로 잠을 잔 것 같지 않잖아요.
어, 어, 아, 어, 어. 그니까,
그 부담이랑 압박감 때문에.
어, 그쵸.
가구는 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박람회 같은 데가 있는 거예요.
비싸면 또, 어. 아, 맞아요.
전시회관에서. 그래서 거기서 만나는 가망 고객들, 아니면 이렇게 뭐 통에 아름아름 소개받은 가망 고객들을 만나면서 이 한 명 한 명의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야, 이 곰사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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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이 사람들은 어떤 꿈이 있었고, 왜 이 가구를 사고 싶어 하는지, 또 지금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 생활이 만족스러운지 불만족스러운지, 이런 걸 고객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갑자기 나의 직업 정체성을 좀 생각해보게 되는 거예요.
아, 오, 어, 음,
나는 괜찮나, 이대로? 이 가구를 여기서 파는 것만이 내 목표인 게 내 삶이 지금 괜찮나?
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밤에 부르면 가서 가구 문짝 떨어진 거 붙여지고. 하지만 그럴수록 실적이 늘어나긴 해요, 점점.
아, 어, 어떤 성과가 있긴 있군요. 그 노력만큼.
네네, 그 고객들을 만나면서 진심으로 대하니까 얘기도 들어주고 하니까 이거를 판매를 하는데 근데 실적을 쌓아도
음, 아, 아. 안 행복해? 아,
이러려고 이렇게 저 여우 팀장은 그렇게 열심히 일한 건가?
그러네. 막상 성취를 했는데 뭐 변화가 없나 보지, 자기 일상에는.
마음이 충족되지 않은 거예요.
아,
그것은 앞에서도 고민했던 나의 자아 실현을 위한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음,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이 곰이 좀 자아 실현을 위한 자신의 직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돌아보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음, 음, 음,
마지막에 그 꿈에 나오던 집의 정체를 알게 되는 순간이 나와요.
어, 어,
그래서 그때 좀 깨달음을 많이 얻으면서 마지막에 곰이 변화를 맞이하면서 책이 끝나는데, 그래서 이 책은 곰사원처럼 직장을 통해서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는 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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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위로도 되고 내가 마치 곰사원처럼 느껴져서 조금 아, 변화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깨달음을 얻으실 수도 있고, 개운한 위로보다는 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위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음, 공감하고, 음, 음, 네. 이희영 작가의 페이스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어렸을 때부터 내 얼굴만 안 보이는 청소년 화자가 등장해요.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보이는데 딱 자기 자신만 안 보여요. 근데 그게 마치 이 소설의 표지처럼 그냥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어느 날은 먹구름처럼 보였다가 어느 날은 알록달록 큐브 모양처럼 보였다가 뭐 롤리팝 사탕도 되고 시시각각 매일매일 변해요.
음,
근데 그게 꼭 반드시 뭐 내 기분이나 상태를 반영한 건 아니야. 그냥 멋대로 추상적으로 기하학적으로 얼굴이 매일 변하는데 상담을 받고 어떤 짓을 해도 좋아지지 않아. 이게 되게 유치원 때부터 이어진 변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은 당황하죠. 얘가 자꾸 자기 얼굴이 안 보인다고 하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언어로 이 증상을 이 어린 소녀가 설명할 수 없으니까 어떤 마음의 문제, 정신 상태의 문제라고 생각하면서 상담을 받게 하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이 끊임없이 좋은 이야기만 하거나 괜찮아질 거야, 예뻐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니까 이 친구가 더 스트레스를 받고 상황이 버겁기도 하고 뭔가 내가 나를 반드시 극복해야 할 대상으로만 여기게 돼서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거짓말을 해버려요. 나 얼굴 보인다고 어느 시점에는 그냥 보여서 안심시켜 드려요.
보인다고? 음,
그렇게 10대 후반의 청소년 고등학교 2학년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읽으면서 아, 이게 약간 뭐 외모 지상주의를 좀 비판하는 메시지인가? 외모의 강박이 심한?
음,
아니면 또 혹은 우리가 너무 이제 많은 것을 좀 노출하는 데에 이렇게 사로잡히기 쉽잖아요. 뭐 SNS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문제의식을 드러내는 책인가? 라고 읽는데 후반부에 반전이 일어나요.
음,
일단 들어보세요. 내가 이 얘기를 해도 될 건지.
음,
<laughs> 주인공이 어떤 사건으로 자기 얼굴이 보여.
음,
근데 이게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줘요. 왜냐면 어떻게 보냐면 다 보이지 않고 정말 그때 뭔가 이야기가 다르게 흘러가겠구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앞서 짐작했던 어떤 사회적 문제를 굳이 하나만 집어서 지적하는 소설이라기보다는 청소년이 자신의 자아를 어떻게 인식하고 만들어 나가는지를 되게 환상적인 이야기로 보여주는, 하지만 이제 현실을 발붙인 채로 보여주는 이야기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소설이 결국 그 나라는 존재가 진짜 고정되지 않고 한순간도 똑같지 않고 매일 변화하는데 그 변화를 내가 어떻게 좀 잘 받아들이고 함께 갈 것인가를 얘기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멋있었고 이게 꼭 외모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계속 타인과 비교하면서 나를 좀 점검하는 이런 태도를 조금 다르게 좀 눌러줄 수 있는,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얘기 같아서, 그런 우리를 돌보게 하는 이야기 같아서 결말이 특히 굉장히 멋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소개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월급 사실주의 동인에서 나온 <laughs> 인성에 비해 잘 풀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다 알고 있잖아.
<laughs> 부러워요.
한 명씩. <laughs>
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 쟤? 뭐 이런.
저 인성에 저렇게 잘 될 수 있나?
그니까.
근데 그걸 기대하고 봤는데 그 정도의 인성은 아니었고 그 한 명의 인성을 다룬 이야기는 아니었었고 이 표제작도.
아, 아, 음, 음, 음,
하지만 월급을 받는 우리 직장인들 분들이 읽었을 때 그렇게 유쾌하진 않은 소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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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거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월급 사실 동인주의가 뭔가.
이런 노동 현실에 대해서 글 쓰시는 분들이 만든
맞아요. 소설에서 조금 더 이제 노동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다뤄야 한다는 그런 공감하에 좀 묶여진 어떤 모임이죠.
동인, 네, 동인이죠.
동인지죠. 네, 동인이죠.
네, 이게 지금 이 동인에서 나온 두 번째 책입니다.
음, 문제.
저는 한은영 작가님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한은영 작가님이 참여했다는 사실을 알고 읽었는데 너무 한은영 작가님 책, 소설 진짜 좋았고요.
아, 음. <laughs> 오, 어.
그 패션 비건을 사업으로 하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와, 너무 잘 썼어.
아, 어떡해. 어.
너무 요즘 스타일.
음.
그러니까 요즘 그 패션 비건 스타일.
어.
사업적 비즈니스 마인드로 비건에 다가갔을 때 이태원 그런 힙한 거리 연남동 같은 데에 풀 먹는 호랑이라는 비건 레스토랑을 열면서 또 직원은 다 외국인으로 써주는 그런 있어 보이면서 의식 있는, 근데 의식
어. 어. 예. 음. 아. 아. 너무 구석구석 잘 반영했다. 어, 와, 와.
제일 없는 사장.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되게 너무 재미있게 쓴 소설이 마지막에 실려 있었고, 또 이 표제작은 아까 소개드렸던 어쩌다 보니 가구를 팝니다와 굉장히 좀 다 있는 소설이었어요.
잘 꼬집었네. 음. 음. 네. 아.
그거는 또 화장품 본사 영업팀에서 그 분점을 내시는 프랜차이즈 사장님들 관리하려고 하는 내용인데, 여기저기 관리하는 분점이 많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가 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영업을 할 때 조금 사장들의
음. 아, 내가 다 파악하고 이렇게 접근하면 돼. 이렇게, 아.
그런 스킬들 있잖아요.
어, 어, 어.
대화 스킬.
네.
처음에는 말을 이렇게 트고 이 멘트를 하고, 그러면 이제 사장님이 조금 호의적으로 나에게 돌아서고, 하지만 우리의 위치는 또 알려주는 그런 멘트들을 연습하고 있는, 그리고 또 잘 써먹는 영업사원인데 새로 문을 연 그 여성 사장님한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고,
어. 어. 아. 아. 와. 네. 아, 호락호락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되게 호락호락한 분이실 거라고 생각했고 좀 그렇게 보여.
어. 아, 그래. 어, 어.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그동안의 영업 노하우를 막 알려드리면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진심으로 해주시고, 하지만 뒤에 가서 깨닫는 거죠.
음.
내가 모르는 이 본점을 낸 사장들의 진심이 있구나.
음. 어, 마흔의 가게 같아. 어, 어.
그걸 봤을 때 자기가 본사에서 자기한테 그런 영업 멘트를 알려준 선배들을 봤을 때 저 사람들 저렇게 인성에 비해서 너무 좀 잘 된 거 아닌가?
아, 선임.
요 정도로 느끼는.
그게 표제작이에요? 어, 어떤 작가님 있으셨나요?
네네네.
임현석 작가님.
이 책으로 그 동인의 활동을 좀 흥미롭게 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독서가 될 것 같아요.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어쨌든 노동에 대한 책, 직업에 대한 책은 저는 진짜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라도 그분들의 고단함을 알 수 있잖아요, 저희가.
맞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좋은 소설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5월이어서 5권의 책을 소개했네요. 그럼 이제 6월에 오나요?
저희가 5월에도 행사가 많지만 6월에도 저의 책 행사와 또 도서전도 있어서 6월에도 또 바쁘게 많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을 예정이에요. 맞아. 그럼 요렇게 5월 첫 번째 책방 로그에 6월 근황까지 <laughs> 예고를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자주 씀에 놀러와 주세요. 안녕!
안녕.